자, 또, 아, 이거 각 나왔습니다. 일단 맵은 다르지만 어떻게 해볼게요. 미소년 또 나왔고, 저한테 와요.
네네네.
와, 정탐이다 또. 오, 끔찍해. 정탄자 이제 패치됐지 않나요? 자, 부엉이 아직 안 돌아왔는데? 아, 이거 맞겠다.
네네네.
진짜 이거. 대기라 가지고.
와우. 역시 피씨라서 이제 부드럽게 돌리네요, 화면.
네네네. 아, 이제 돌아왔네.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좋아요, 좋아요. 잘하고 계십니다, 아주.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오, 나이스.
Yeah,
아, 맹인 아직도.
어, 제발 이거 맞으면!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맹인 아직도 해독기 안 잡고 있어요. 어떡해요, 돌팽구님.
저, 저도 좀 살려주시면 안 돼요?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날아간다. 만들어가면 개이득이죠? 개꼴딱지.
And
아, 저 손절하고 성심병 안으로 들어가요.
네.
아니요, 외벽 다시 타요. 탈출구 쪽?
아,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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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있는데? 화면 바꾸다가 맞을 것 같은데? 혹시, 너 창틀막인가요?
네네. 탄 적이 없어가지고.
네, 창틀막이. 와, 이 사람 잘 맞춘다. 그런 거 없습니다. 아, 아, 창틀 시간 이십 초 왜 이렇게 길어요? 여기 날아오진 않겠지? 자네, 자네, 설마, 설마? 진짜 나한테 왔네. 아.
<laughs> 냥이님 어서오세요.
왜 안 넘어가? 아, 항아리에 대고 넘어갈라 그랬어요.
예크!
아, 이거! 아니, 왜 또 걸어, 얘는!
역시 욕망의 항아리 넘고 싶게 생겨가지고 욕망에 그대로 당해버렸죠.
항아리에 올라타고 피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저는?
아, 진짜 안으로 들어가고 싶다, 그죠?
아니, 근데 왜 걸어? 맞으면 애가 두렵나봐요. 왜 걸어? 자, 반피, 워터원이 넘어요!
사, 삼, 이, 일 넘었나요?
네, 넘었습니다. 한 대 맞고 구하시면, 네, 늦었죠? 너무 늦어버렸죠? 괜찮죠?
자, 하지마.
아, 기계야!
아드, 아드, 아드! 이동해! 아드! 네, 바로 신호 줬습니다.
자, 기계 죽었어요. 기계 프렌드 쉴드 좋았습니다. 날아오겠죠?
짝집 쪽으로 갔어요. 짝집 쪽으로 갔어요. 짝집 쪽으로 갔어요. 자, 여기 열고 있거든요.
어, 맹파. 기가 막힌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아까 기가 막혔습니다. 왜 안 넘어가나 했는데 항아리였어요. 창틀이 아니라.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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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진짜 이거 큰일 났다.
나갈 수 있어요.
와.
와, 와, 이거 거, 검은색으로 바꿨으면은 진짜 인생 다 망했습니다, 그냥.
어, 네네네네네. 진짜. 아, 시끄러운가요? 죄송합니다.
어, 죄송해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어, 띠꼬우십니다, 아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얼마나 예의 바릅니까?